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난리와 달리 소문을 듣고 있습니다. 때가 가까움을, 주님의 오심이 가까움을 몸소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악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길로, 십자가의 길로, 의의 길로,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을 사랑하며 또한 주님의 계명을 지키며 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주님, 주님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주님의 계명을 사랑함으로, 주님의 계명을 순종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고 성경 말씀을 사랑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허락하시고 시원한 비를 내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원만, 원망 불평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의 뜻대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기도처럼 저희들의 삶의 기도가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아버지의 뜻이 저희를 통해서 저희와 함께 이루어지는 삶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 현장을 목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길로, 의의 길로, 십자가의 길로, 주님의 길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지구상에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